참고로 지금 말씀드린 이 법원의 판례는 기존 판례를 약 이십오 년 만에 변경한 건데요. 기존 판례는 기관장들이 모이는 조찬 모임이 예약된 음식점의 방에 도청기를 설치한 사건에서 도청기 설치 목적은 거주자인 음식점 영업주의 명시적 또는 추정적 의사에 반하여 침입에 해당한다고 판시를 했었습니다. 지금 판례와 기존 판례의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둘의 차이를 쉽게 정리하면 기존 판례는 통상적인 출입이라 할지라도 거주자의 명시적 또는 추정적 의사에 반하는 목적이라면 침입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지금 판례는 통상적인 출입이라면 평온을 깨트리지 않는 한 침입으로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침입행위에 해당하는지는 거주자의 의사에 반하는지가 아니라 사실상의 평온 상태를 해치는 행위 태양인지에 따라 판단되어야 된다고 한 변경된 판례를 적용하여 여러 사안들에 대한 판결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A가 만남을 거부하고 헤어진 연인 B가 살고 있는 다세대 주택에 찾아가서 공동현관 인터폰으로 B의 어머니에게 친구라고 속여서 집 현관까지 찾아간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 심 법원은 A가 어머니의 승낙을 얻어 출입한 이상 어머니가 실제 출입 목적을 알았더라면 출입을 허락하지 않았을 거라고 해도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 볼 수 없다 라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법원은 A가 거짓말로 승낙받았다 할지라도 평온을 깨트리지 않는 방식으로 출입했다는 점에 주목한 것 같습니다.